낭패를 볼 수밖에 없는 잔치집에, 남들에게 욕을 받고 야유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잔치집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그 모자람을 채우시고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사건을 통하여 위기를 기회로 바꿔버리고 낙심과 절망을 여러분 찬송으로 바꿔버리고 여러분 정말로 낭패와 실망을 여러분 기쁨과 환희로 바꿔버리는 것은 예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떤 모습으로 앉아있든지 간에, 어떤 마음으로 앉아있든지 간에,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왔든지 간에, 여러분 정말 태산을 넘어 홍곡에 간다 할지라도, 무거운 짐을 지고 여러분 곧 자빠져 쓰러지는 지경이 있다 할지라도, 내 앞에 요단강이라는 놀라운 일과 내 앞에 정말 여리고성이라는 놀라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문제를 하나님께 내려놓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시선을 그분께 고정하면서 하나님을 심방을 초청하게 되면 하나님 개입하기 시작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일하는 역사가 일어남으로 인하여 여러분 정말 말할 수 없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낭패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하는 놀라운 역사로 바뀌게 될진대 그 주인공과 그 간증의 역사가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역설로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골리앗은 누굽니까? 여러분의 여리고는 무엇입니까? 라는 전제를 던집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는 골리앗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무섭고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골리앗이라는 이름만 떠오르면 낙심과 절망하는 단어였습니다. 아니요, 골리앗이라는 그 사람의 이름 뜨면 이스라엘 왕과 군인들은 낙심과 좌절로 인하여 죽음의 공포, 단 한마디로 말하면 낭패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금 낭패를 은혜로 바꾸신 하나님, 백 퍼센트 진 전쟁을 하나님이 영정케 하여 여러분 지금 시방 에벤에셀의 은총을 베푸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그들을 여호와의 이레로 끌고 가셔서 예비된 은혜 가운데 여러분 정말 그 글로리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함으로 인하여 그 여호와의 니시 승리를 통하여 만천하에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고 계시는 이 놀라운 사건 앞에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여러분, 싸워서 이긴 것 같지만, 힘이 있어서 이긴 것 같지만, 작전을 잘 세워서 이긴 것 같지만, 여러분 추적해서 이긴 것 같지만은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승패를 좌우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싸워 주셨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오 주여, 오늘 이 부 예배 참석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 자리에 나온 성도님들, 현장에 나온 성도, 온라인을 통해서 들은 성도들에게 축복합니다. 에벤에셀의 은혜가 지금 우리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 은혜가, 이 축복이 여러분과 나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한 주간 동안 세상에 파송합니다. 그 파송된 현장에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을 통하여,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하여 은혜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잘됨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